연가시는 숙주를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O, X. 과연 영화 연가시가 진실일지 아닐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연가시는 숙주, 바로 자기가 들어가 있는 생물체이죠. 생물체를 조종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과연 정답은 무엇일지 여러분들이 퀴즈엔에서 OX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코코씨는 아직도 매워하고 계세요.
어우, 매워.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매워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
네, 연가시는 숙주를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O, X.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O, 아니다 생각하시면
아니다, 가지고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X. 10, 9, 8, 7, 6, 5, 4, 3. 과연 맞추셨을지? 2.
네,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답입니다.
아,
와. 네, 그러면은 보라 벌칙 시간인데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연가시를 실제로 못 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맞습니다.
보통 사마귀나 이런 애들의 메뚜기나 이런 애들이 많죠.
네, 그렇죠.
이렇게 꼬리 끝에서 연가시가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네,
얘네들은 물 안에서 번식을 하고 알을 낳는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숙주를 이렇게 물가로 끌고 가는 능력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 정말로 사마귀가 자기 두 발로 그냥 물에 빠져 죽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연가시는 숙주를 조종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는데요. 사람은 조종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절지동물만 조종을 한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네.
네, 그럼 보라 벌칙을 하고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빠르게 벌칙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벌칙을 빠르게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네, 이번엔 통과입니다.
말도 안 돼!
네. <laughs> 오늘 아닙니다.
아니, 뭐 일부러 마킹해놨죠, 뭐.
오늘 제가 운이 너무 좋아요.
다음부터 눈 감고 해요. 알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마킹해 놓은 것 같은데 수상해요. 일단 그러면은 바로 어쨌든 통과했으니까 다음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대부분의 곤충은 어느 부위에서 맛을 느낄까? 네, 사람은 또 혀에서 맛을 느끼잖아요. 근데 곤충은 어디서 맛을 느낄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큰 턱, 2번 작은 턱, 3번 날개, 다리.
작은 턱, 4번 다리. 네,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디서 맛을 느낄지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과연 어디서 느낄지?
네, 큰 턱, 작은 턱, 날개, 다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맛을 어디에서 느낄지 여러분들 또 이렇게 정답이 쉬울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어려울 것 같으면서도 쉬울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곤충들은 우리는 턱만 있지만 걔네는 큰 턱과 작은 턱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우리의 턱과는 조금 다 구조가 다른데요.
네, 그렇죠.
네, 곤충은 어느 부위에서 맛을 느낄지?
네, 코코가 이거 거의 비장의 무기라고 할 정도로 이 코코가 만약에 레몬을 이렇게 많이 먹었을 때 정말 힘들 때 이 문제로서 분명히 틀릴 것이다 라는 생각을.
네. 아, 여러분 또 틀렸어요.
와우!
여러분 또 틀리셨어요. 네, 작은 턱에서 가장 많이 맞춘다고 맛을 느낀다고 하셨는데 아쉽게도 다리에서 대부분의 곤충은 다리에서 맛을 느낍니다.
네, 여러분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 문제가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큰 턱, 작은 턱 하니까 이게 사람들 혀가 맛을 느끼니까 분명히 큰 턱 아니면 작은 턱에서 맛을 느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네, 약간 제가 낚시 문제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파리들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파리는 그 발에 맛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감각기관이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맛있는 음식이다.
그렇죠.
아니면은 식물을 보고도 느낄 수 있죠. 식물에도 독이 있는 식물이 있잖아요. 그래서 독이 있는 식물은 대부분 씁니다. 그래서 앉아보고 쓰면 안 먹고, 네, 이런 식으로 곤충들은 이렇게 다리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곤충은 다리로 맛을 느낀다는 거 알았을 때 저도 되게 충격이었어요. 뭐라고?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문제를 틀렸기 때문에 저희들이 또 야무지게 지금 살짝 배가 불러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초콜릿으로 먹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큰 턱과 작은 턱은 곤충에서 씹는 역할을 많이 합니다.
네.
저작 곤충들은 씹는 역할들을 많이 하도록 합니다. 네, 초코 과자를 먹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불닭볶음면은 이 매운맛을 초콜릿으로 중화시키는 이 딱 그림 제일 좋아요. 지금 완전 달콤해요. 역시 매운 거를 먹고 초콜릿을 먹으니까 너무 달콤한 것 같아요.
네.
그럼 바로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메뚜기는 불완전 변태이다. O, X.
O, X. 네, 변태라는 게 있죠. 뭐 완전 변태가 있고 불완전 변태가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메뚜기는 불완전 변태이다. 맞으면 O, 아니다, 틀리다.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연 메뚜기는 어떻게 변태를 할지. 네, 변태라는 거는 1령 유충에서 2령 유충, 2령 유충에서 3령 유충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변화가 하는지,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나타내는 거죠. 근데 메뚜기는 불완전 변태일까요?
네.
완전 변태일까요? 근데 이거를 알기 전에는 불완전 변태와 완전 변태의 개념을 확실히 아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지 모르고 계시다면은 오늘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확률은 50대 50이에요. 여러분들 50대 50이기 때문에 맞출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지만 한번 정답을 공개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와, 정답입니다.
아, 역시.
와. 네, 과연 그럼 불완전 변태가 뭐고 완전 변태가 무엇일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먼저 다음에 벌칙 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완전 변태는 완전히 모습이 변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나비 같은 게 완전 변태이죠. 보통 우리가 보는 애벌레는 나방이나 나비의 애벌레입니다. 그래서 나비는 애벌레 시기를 거쳐서 번데기 시기가 된 다음에 용화를 해서 얼음벌레, 나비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나비가 되는데요. 얘네들은 굉장히 신기합니다. 메뚜기 같은 경우에는 메뚜기는 그냥 어렸을 때 모습이 그대로예요. 우리처럼. 그냥 모습만 크기만 살짝 커질 뿐. 그래서 불완전 변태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불완전 변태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얘가 메뚜기의 아기 시절이에요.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그렇죠.
그냥 그대로인데 약간 크기만 조금 작아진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메뚜기는 불완전 변태인 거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맞추셨습니다.
아, 여러분들 역시 똑똑한 사람들만 모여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보라가 낸 문제인 만큼 바로 벌칙 수행하고.
네. 제 벌칙이었나요?
아, 그렇죠. 제가 좀 전에 낸 벌칙이었잖아요. 그 다리는.
아, 네, 아, 맞습니다.
그렇죠. 네. 보라님께서 바로 한번 벌칙을.
네, 이제 진짜 안 보여요?
네. 또 이번에도 통과하면 이건 거의 짠 거예요. 이건 분명히 코코만 빼고 다 같이 짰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 그쵸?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안 짰어요.
이거는 아니야.
저 아까 여러분 눈 돌리고 하는 거 보셨죠?
<laughs>
근데 이번엔 통과예요. 오늘 보라 로또 사야 되나 봐요.
아, 말도 안 돼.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 로또를 산다니요.
<laughs>
아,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이거 위에 놔야지. 자꾸 아래 거 꼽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쨌든 이번엔 통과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바로 통과해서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반딧불이 유충의 주식은 벼의 잎이다.
O, X.
X.
네, 반딧불의 유충은 주식이 벼라고 생각하시면 O, 아니다, 벼가 아니다, 뭐 아무거나 다 먹는다, 뭐 그렇게 하시거나 뭐 다른 거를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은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연 반딧불이 유충은 뭐를 먹고 살지, 어렸을 때 뭐를 먹고 살지. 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반딧불이 성충만 보통 빛을 낸다고 알고 있잖아요. 네, 유충과 번데기도 빛을 냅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혹시 반딧불이가 왜 빛을 내는지 아세요?
반딧불이가요?
네.
반딧불이 하면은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옛날에 이제 조선시대 때 이렇게 석봉아 너는 나는 떡을 설 테니 너는 이렇게 글을 써라. 뭐 그런 거에서 비롯해서 뭐 반딧불 잡아다가 뭐 주머니에서 이걸로 뭐 그 불빛을 이렇게 공부를 했다 뭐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네.
반딧불이 그래서 뭐라고요? 뭘 물어보셨죠?
코코 씨가 1로 갔다가 돌아가서 네, 오, X 정답입니다.
네. 오!
이거 제가 약간 함정 문제였는데 그럼 여러분 반딧불이 유충은 어떤 거를 먹고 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반딧불이 유충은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렇게 달팽이를 먹고 살아요. 네, 되게 신기하죠?
오, 그렇죠.
그래서 달팽이를 엄청나게 많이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유충이 태어났을 때보다 성충이 되기 직전까지 한 50배 이상이 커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딧불이는 보통 달팽이를 먹고 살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달팽이는 저기 물가 근처에 많이 살잖아요. 그래서 전북 무주 근처에 많은데 그런 달팽이들은 물 안에 있는 다슬기 있잖아요.
맞습니다.
올갱이. 네, 그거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
네. 또 보람님께서도 또 해외에서 이렇게 반딧불 보려고 또 어디 갔다 오셨다고 했었는데,
네, 제가 말레이시아까지 반딧불을 보려고 갔다 왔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반딧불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굉장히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바로 코코 벌칙 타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코코 씨가 오늘 운이 안 좋아요.
네, 아, 이번에 통과 저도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설마 상대방 지목 뭐 이런 거 나오지는.
오!
우와! 뭐라고? 짰죠? 여러분들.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진짜, 진짜 짠 거 아닌데, 여러분.
와.
코코 씨 이거 뭐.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찬스 카드 한번 쓰겠습니다. 찬스 카드!
네, 찬스 카드가 이렇게 있죠.
네, 그러면은 바로 첫 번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찬스 카드!
벌칙 하나 더.
뭐라고요? 찬스 카드인데 벌칙 하나더라고요?
벌칙, <laughs> 네, 벌칙 하나 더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목해주신 벌칙 두 개를, 예를 들면 초밥에 레몬도 괜찮았어요, 아까.
와. 아, 무슨 말도 안 돼요.
네.
초밥에를 뭐 이런 거 하지 마요. 저 그거 하고 화장실을 몇 번을 갔는지 몰라요, 진짜.
네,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네, 좋습니다. 와.
지금 정말 짠 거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네, 지금 과학남매께서 좀 봐주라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봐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그쵸?
저는 상관없는데 여러분 봐드릴까요?
네.
아니면 그냥 가볍게 뿅망치로 갈까요?
치킨에 와사비라고. <laughs> 치킨은 없던 건데 치킨에 와사비라.
네.
와.
가볍게 뿅뿅 고라고 하시는데, 네, 우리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네, 좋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러면은 문제를 먼저 풀면서 저희가 네, 뿅망치 가겠습니다.
그냥 뿅망치, 가볍게 뿅망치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준비됐습니다.
네.
두 대 바로 가겠습니다.
네.
아!
야, 오, 네.
아! 아! 와! 좋습니다. 그러면은 네, 좀 이따가 뿅망치 걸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네.
자, 그럼 바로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네, 귀뚜라미의 귀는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
귀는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네, 1번 더듬이, 2번 날개, 다리, 배 어디에 있을까요?
2번 날개, 3번 다리, 4번 배. 네.
네, 귀뚜라미의 귀는 어디에 위치해 있을까요?
네, 귀뚜라미의 귀는 어디에 있을까요? 당연히 귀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더듬이 근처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날개로 소리를 듣는다고?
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네, 사실 아까 맛도 다리에서 느낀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다리에 있는 게 아닐까?
네.
아니지. 다리에 이렇게 맛이 있으니까 또 다른 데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헷갈리죠? 제가 이렇게 말할수록 더 헷갈릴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틀리기를 저는 바라고 있거든요.
네. 네, 코코 씨가 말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이렇게 알 수 있듯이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한 70% 정도는 사실 쓰잘데기 없는 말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되게 집중해서 풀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오, 틀렸습니다, 여러분.
오!
틀렸어요. 네.
아, 다리였습니다.
정답은 3번 다리였습니다. 아쉽게도 한 명 차이로 여러분 다리가 더, 다, 아니, 더듬이가 더 많았어요.
맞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바로 귀뚜라미 귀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귀뚜라미 귀는 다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귀뚜라미가 우는 이유는 암컷을 불려서 종족 번식을 하기 위해서 날개를 비벼서 소리를 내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들으려고 귀뚜라미가 청각기관이 존재합니다. 그게 바로 고막, 우리의 고막이랑 같은 역할을 하는 다리에 고막이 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처럼 얇은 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그다음에 같은 종의 귀뚜라미의 그만 들을 수 있게 특정 음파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아, 다리에서 아까 맛을 느낀다는 이런 말이 나와서 이게 뭔가 헷갈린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더듬이를 되게 많이 선택해 주셨는데, 네, 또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통과해서 다음 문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네.
모기는 오직 암컷만 피를 먹는다.
O, X.
X.
네, 모기는 암컷만 피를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O, 아니다.
O. 아니다. 수컷도 피를 먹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상식적으로 피를 이렇게 빨잖아요, 모기가.
네.
아, 그러면은 암컷도 이렇게 피를 빨아서 먹으면은 뭐 수컷도 밥은 먹어야 되니까 뭐 빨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 또 정답이 어떨 건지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네.
헷갈리실 거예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피를 빨아먹는 게 다 암컷일지 아니면 수컷도 피를 빨아먹을지 정말 궁금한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또 이게 쉬우면서도 뭐지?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뭐지? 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분명 제가 이런 말을 할수록 여러분들은 조금 더 헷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정답을 또 이렇게 너무 쉽게, 오!
오, 와, 다 맞추셨습니다. 세 번 빼고 다 맞추셨는데 암컷만 피를 먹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와, 맞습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너무 잘 맞출 것 같아서 어떻게든 이렇게 좀 틀리게 이렇게 말을 유도했는데 절대 안 걸려드네요. 예.
네, 그러면 왜 암컷만 밥 그걸 먹는지, 암컷은 여러분 알을 낳잖아요. 모기의 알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아까 모기의 유충을 보셨듯이 알이 물속에 있기 때문에 유충도 알에서 자라는데요.
네.
알을 낳기 위해서 네, 이렇게 암컷은 피를 먹고요. 수컷은 보통 꽃가루나 네, 그런 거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코코씨 지금 벌칙을 한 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간이 얼마?
저 벌칙 그러면은 킵해놓고 마지막에 제가 레몬 걸린다면 뭐 아까처럼 한 개를 다 먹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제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소금쟁이는 비눗물에 뜰 수 있다.
O, X.
X! 소금쟁이가 뭐 비눗물이든 무슨 흙탕물이든 뭐 아무 물이든 뭐 다 뜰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O! 아니다. 비눗물에는 뜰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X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과연 소금쟁이는 비눗물에 뜰 수 있을지 없을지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네. 왜 하필 비눗물일까?
네.
비눗물이라고 했으면 뜰 수 없으니까 이런 문제를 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그걸 한 번 더 꼬아서 생각하면 아, 뜰 수 있으니까 이런 문제를 내지 않았을까?
네.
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고 좀 한 번 더 신중하게 더 생각해서 네, 문제를 풀어주시면 분명히 헷갈릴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laughs> 네,
네, 오늘은 네, 마지막에 네, 벌칙을 한 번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맞추신다면 저희가 벌칙을 받겠죠?
맞습니다. 네.
오, X 정답이었습니다.
오! 와,
네, 소금쟁이가 왜 비눗물에 뜰 수 없을지 이거는 또 보라가 벌칙을 받아야겠죠? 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소금쟁이가 물에 뜰 수 있는 이유는 장력 때문이에요. 물의 장력.
그렇죠.
근데 이게 물의 장력이 뭐냐면 액체 표면이 스스로 수축해서 작은 면적을 취하려는 이런 힘의 성질 중에 하나인데요. 네, 소금쟁이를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물을 뜨는데 비눗물이면 C, 지금 보시는 C처럼 약간 퍼집니다. 그래서 소금쟁이가 물에 뜰 수 없다고 알려져 있죠.
맞습니다. 아, 여러분들 뒤로 갈수록 문제가 좀 쉬워지면서 여러분들이 잘 맞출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맞춰주고 계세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풀고 바로 벌칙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나가겠습니다.
아, 네. 먼저 나온 매미가 맴맴하고 우는 이유는 네, 1번. 경고하는 의미에서.
네, 2번 친목 도모를 위해서, 3번 러브, 사랑이죠.
나. 네, 3번. 나 너 사랑해.
네, 4번 길 안내. 네, 이쪽으로 모여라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기 위해 이렇게 내는 걸 수도 있죠.
네. 네.
뭐 매미가 스피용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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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는 거를 왜 우는지, 뭐 경고, 친목, 사랑, 길 안내 이렇게 네 가지 보기가 있는데요. 정답은 어떤 것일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올 정답 한번 기대해 봅니다.
아, 맞습니다.
이번에.
이거는 되게 여름마다 많이 울면서 어릴 때부터 궁금했어요. 저도 되게 여름에 너무 많이 매미들이 우니까 아, 이게 왜 이렇게 우는 거야? 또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또 매미가 얼마나 살죠? 매미를 이렇게 유충 있다가.
네, 매미는 네, 그 유충 때 굉장히 오래 살고 성충 때 되게 짧게 삽니다.
그렇죠.
네, 매미 유충은 약 7년 정도, 몇 년 정도 산다고 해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정답은 오!
네, 오, 와, 정답입니다. 여러분, 사랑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네, 보통 매미가 짝짓기를 하려고 많이 울잖아요.
네. 왜 사랑인 거죠?
네, 그래서 날개를 비벼서 이렇게 나 너 사랑해 라고 암컷을 찾을 때 수컷이 보통 낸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것으로 코코보라의 퀴즈쇼는 끝났고요.
네.
네, 코코씨 벌칙 2개, 저 하나 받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댓글로 바로 벌칙을 이렇게
한번 네, 골라볼까요?
한번 수행해 보도록. 이번에는 뭐 상대방 뭐 통과 이런 거 걸린 거 말도 안 됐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 좀 뭐죠?
물총으로 물먹기 걸렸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는 네.
물총으로 물먹기. 나 이번은 통과야 또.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거 약간 진짜 짠 거 같은데 이번은 통과가 저 지금 3번 나왔어요.
네, 그러면 이거 빼고 저도 이거 뺄 테니까 네, 나머지로 한 개씩 한번 하고 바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도 하나 다시.
네, 복불복 초밥입니다.
아, 뭐야?
<laughs>
우와! 상대방 지목. 말도 안 돼. 아, 큰일 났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레몬의 초밥 한번 갈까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레몬에다가 제가 초밥 올려드릴 테니까 서로.
네, 아니요.
아, 저요?
저 말고, 네.
아, 저요? 네, 좋습니다.
네, 코코씨요. 네, 여러분 저 장어 몇 번 할까요?
그러면은 네, 지금
장어 1, 2, 3, 4, 연어 1, 2, 3, 4 있는데 보라 먼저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 네. 댓글에 지금 완전 금손이라고.
네, 오늘 진짜 로또 사야 되나 봐요, 여러분.
네, 지금 코코님은 거의 똥손이었어요.
<laughs>
오늘 이번에는 네, 제가 이렇게 올려드릴까 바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벌써 초과가 됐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방송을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하나씩 먹고, 네, 미덕이죠.
저는 근데 왜 이렇게 먹는 거죠?
코코만 이렇게 할 수 없다. 같이 하나씩. 네. 오. <laughs> 아니, 이거는 누가 봐도 와사비가 너무 잘 보이잖아요. 네, 먹겠습니다. 그러면은 먹고 바로 끝내는 걸로. 와. 와.
와. 와. 네. 아, 그러면은 저희 퀴즈쇼 많이 이렇게 맞춰주셨는데 지금까지 네, 저희 퀴즈쇼 네, 눈물을 또 흘리시네요, 오늘도.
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네.
여러분도 재밌으셨나요?
아우.
재밌으셨다고 네, 그러시는데 네, 저희도 정말 오늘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5시에 한 번 더 진행을 하죠.
네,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코코보라와 함께하는 퀴즈쇼 타임, 마지막 타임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clears throat> 네, 마지막 4주째인데 저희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밌는 거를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벌칙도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벌칙이 무엇인지 다음 주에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코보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clears throat> 아, 지금 목이 메어가지고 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랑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